프리채널 랜드에 어서와! 프리채널 회원증을 스캔해줘. 회원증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빨간 버튼을 눌러줘. 예! 와! 여기요? 음. 아, 좋은데? 음. 칭찬해줘, 칭찬해줘! 와! 응원할게, 큐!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티켓을 획득해보자. 프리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티켓을 획득해보자. 프리티 올 프렌즈 채널! 채널 시작합니다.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우리 함께한 시간들인걸 힘이 들어도 의미 있잖아.
모든 노래가 아름답게 반짝이고 있어.
멈춰서 멈추지 않아.
오늘은 어떤 곡으로 플레이할까?
변화를 꿈꾸면 되잖아. 복잡해 보여도
오늘은 어떤 곡으로 플레이할까?
두근두근 팔아 그곳에
오늘은 어떤 곡으로 플레이할까?
현실은
눈을 뜬 순간 다른 세계에 있어
부서지지
모든 노래가 아름답게 반짝이고 있어.
내게 말한
내 맘에 있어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내 옆에 세상은 이미 나의 무대야.
노 어려움, 결정! <laughs> 잘 부탁해. 언제나 방긋방긋. 프리채널 도전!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봐. 프리티켓은 비스듬하게 스캔해줘. 프리티켓 이외에 다른 것으로 코디할 때는 초록 혹은 파랑 버튼을 눌러서 멀티 스캐너로 바꿔줘. 오늘은 어떤 코디로 플레이할까?
프리티켓 이외에 다른 것으로 코디할 때는 초록 혹은 파랑 버튼을 눌러서 멀티 스캐너로 바꿔줘. 프리티켓을 원피스, 슈즈, 이 코디로 결정할 거야? 코디네이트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그룹 결성 도전! 친구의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줘. 모두와 함께라면 완벽해! 기대된다! 이 그룹으로 결정할 거야? 지금 바로 on air! 친구구나! 프리에그 go 출발! 프리티켓 스캔! 코디 change start! 와우! 간다! 트윙클 포즈! 프리 채널 코디! 와, 트윙추 꾸미는 거 처음이다 츄! 추추, 창피하다 츄! 그룹 멤버를 소개할게. 모두들 신나게 가보자! 모두의 마음을 담아 해피한 프리 채널 on air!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Go! Go!
상상도 못했던 내 예상 밖의 일들이 불안에 갇힌 난 생각조차 싫은 걸.
Go go! 프리에그 체크 도전! 야호! 모두 모여라!
세상을 향해 나를 넘어설 거야.
대체 성공! 으깨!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고전학계도 멈춰 가녀린 공주처럼 재미없는 얘기 나 그런 건 정말 싫어. 두근두근 가슴이 뛰는 시나리오 부탁해. 정의의 레드 키워드 불타는 내 마음속에 모두 모아 끝없이 커지는 열정. 좋아
프리에그 캐치 간다! 퍼펙트!
세상은 이미 나의 무대야.
퍼펙트! 캐치 성공!
내 안에 열정 모두 타올라.
언제나 일루미네이션! 예!
이 어지러운 세상을 구하는 그 사람, 난 드라마 주연이야.
계속해서 신나게!
세상은 이미 나의 무대야. 모두들 날 바라봐 눈부심에 내 불타는 마음 끌어안고 그 순간 나는 빛날 거야. 그 순간 나는 빛날 거야.
프리에그 큐! 나인 큐! 나인 큐! 나인 큐! 백 퍼센트! 퓨어 퓨어 큐피 큐피나루! 모두 고마워! 아주 멋진 라이브였어! 슈! 뿅뿅 프리에그 룰렛! 어떤 코디가 나올까? 와! 룰렛 스타트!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 결정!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고! 예스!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예스! 뿅뿅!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줘. 슈퍼 프리 채널 레어! 프리 채널 레어! 슈퍼 레어! 한 번 더! 미라클 룰렛을 끝내 뿅뿅 프리에그 룰렛 종료!
너의 프로필이야. 팔로워가 많이 늘었어. 좋겠다. 나도 프리채널 열심히 할 거야.
노래도 불러도 좋고 댄스를 춰도 좋아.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방송하는 곳. 그곳이 바로 프리 채널 베스트샷 스테이션 스타트! 최고야! 찰칵! 쿨! 자, 웃어주세요. 촬영 종료! 프리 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미래에는 포포와 함께 쌀반장자가 돼서 쌀로 만든 구두를 신고 사는 게 꿈이야.
프리티켓 프린트! 모모한 프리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야! 반짝이야! 예, 야다다! 짠! 프리티켓 모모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